현대 산문 13강에 보시면 제향날, 이 제향이라는 말은 여러분들 그 유교주의 그 제사 지내는 거 있죠? 제삿날입니다. 제삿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등장인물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지금 그 과거 이야기를 들려주는 인물은 바로 여기 있는 자, 최 씨라는 인물입니다. 지금 여기서 그 영호라는 그 외손주가 있어. 자, 외손주에게, 자, 여기 있는 지금 외손주인 영호에게 바로 지금 여기 외할머니 지금 최 씨가 자기 남편의 이야기, 김성배라는 남편의 이야기와 아들 영수, 그다음에 거기 있는 누구? 자기 손주인 상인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 김성배는 이 동학농민운동에 접주했어. 우두머리였다가 지금 이제 아버지, 김성배 아버지를 볼모로 잡아가지고 네가 지금 자수 안 하면 네 아버지 죽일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자수를 해서 결국 이제 처형을 당하는 장면이 여기 지금 본 교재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성배의 어떤 피를 물려받은 영수는 이 3.1 만세 운동에 또 이렇게 가담을 했다가 실종이 됐어. 그래서 20년이 넘도록 지금 오질 않아요. 집에 오질 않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수의 아들 상인이는 자, 지금 뭐를 하고 있냐면 이 사회주의 운동을 해요. 근데 여기 지금 최 씨는 그 상황을 모르고요. 영호가 지금 여기 있는 이 형이 지금 이렇게 상인이 형이 지금 사회주의 운동을 한다는데 그걸 뭔지를 잘 몰라요. 지금 이 상황인데. 자, 그리고 이 상인의 대화 속에 뭐가 있냐면 프로메테우스의 신화가 나옵니다. 이 프로메테우스는 어떤 인물이죠? 우리 인류를 위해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불을 갖다 준 그런 인물이잖아요. 그리고 이 프로메테우스는 지금 형벌을 받고 있는데, 자, 이걸 통해 상인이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건 할아버지와 아버지, 그리고 자기로 이어지는 이 저항 정신이 결국 그 다음 세대까지 계속 전해질 것을 이렇게 암시하는 내용으로 끝납니다, 지금. 이 상인의 이 사회주의는 우리가 그냥 독립운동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 가족이, 3대에 걸친 가족들이 결국 계속해서 이렇게, 자, 여기는 지금 봉건주의에 대한 저항, 일제에 대한 저항, 여기 있는 상인이도 마찬가지죠. 자, 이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최 씨가 지금 누구? 여기 있는 영우, 외손주한테 지금 너의 외할아버지도 누군데? 김성배라는 할아버지도 그날 그러니까 그게 바로 9월 9일 날, 오늘이다. 오늘 정오 때, 낮 12시 때 손에서 잡혀온 다른 동학군 두 명하고 같이 세 명이서 한꺼번에 총으로 쏘아 죽인다고 이 사정으로 끌고 나와서는 그랬습니다. 이 사정이 어디냐면 그 활터 있잖아요. 활터에 있는 정자. 옛날에는 거기서 이렇게 과녁판을 향해서 그 활을 쐈단 말이야. 자, 그쪽에 지금 누구를 여기 있는 외할아버지인 김성배와 또 다른 두 명의 동학당 있죠? 이 세 사람을 지금 포로로 잡아서 그 활터, 거기 과녁판 앞에다가 세 사람을 이렇게 세워놓고 총으로 사형을 처하는 그 장면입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이 작품에서 좀 특이한 게 바로 뭐냐면, 이 무대가 지금 조명이 어두워졌다 다시 밝아지면서 화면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현재에서 언제, 자, 이거 좀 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에서 지금 언제로, 과거로 이렇게 장면 전환을 하는 조명을 통해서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장 부분인데요. 무대 정면입니다. 정기정이라는 흰판이 붙은 바로 이게 뭐야? 활터. 옛날에 그 우리 국궁 있죠? 이 국궁을 쓰는 그 활터가 있고, 자, 그 주변에 지금 남녀노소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곳에는 김성배의 모친, 그러니까 어머니까지도 이제 자기 아들이 이제 처형을 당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나온 거야, 지금. 아들의 마지막 모습을 보려고. 자, 그 다음에 너희들은 죄상에 의지해서 너희들이 지금 다 뭐야? 동학당, 거기에 가담을 했으니까 그 죄목으로 너희들을 이제 처형을 할 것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 혹시라도 마지막 유언의 말이 있으면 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 급창이란 인물은 뭐 하는 사람이냐? 보통 이 고을 수령이나 이런 사람이 명령을 해서 그 고을 사또가 큰 목소리 안 내요. 작게 말하면 이것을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널리 큰 소리로 말하는 게 바로 급창이에요. 자, 급창이 너희들은 죄목에 의지해서 지금 처형을 하거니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거든 아래랍신다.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외쳤어요. 자, 그 중에서 누구에게 가서 이 성배에게 가가지고, 자, 여기는 상투 이걸 잡아채면서, 자, 할 말 있으면 아래라 그랬더니, 자, 성배는 눈을 감고 입술을 깨뭅니다. 자, 되게 비장하죠? 죽음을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지금 비장한 모습을 보입니다. 자, 옆에 있는 어머니는 지금 치맛자락으로 눈물을 이렇게 씻으면서 아들을 바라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동학 접주들에게, 동학당원 갑이라는 사람에게 가서 아래라, 할 말 있으면 해봐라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해요? 자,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목숨을 구걸하고 있고요. 자, 을에게도 똑같이 물어봤더니, 자, 살려달라고 목숨을 구걸합니다. 자, 그러면 이 똑같은 동학당 갑, 을도 있지만 거기에 비해 이 김성배란 인물은 어때요? 우두머리이기도 했지만 되게 좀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가 지금 볼모로 잡혀있는 상황에서 아들 자기가 목숨을 지금 대신 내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시면, 자, 처형을 하라고 하고요. 자, 인대 밑에 병정들이 달려들어 죄수들을 어떻게 합니까? 자, 이제 얘들을, 자, 여기 보시면 그 상수, 하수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연극에 있지, 연극의 무대에서 오른쪽을 상수라고 하고 왼쪽을 하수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이제 오른쪽, 무대 오른쪽으로 퇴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는 지금 여기 영감 하나가 지금 여기는 누구? 김성배 엄마는 김성배에게로, 그리고 나머지 인물들이 각각 갑을, 공학당원에 이렇게 달려들다가 이 병정들이 어떻게 되는 거야? 못 가라고 이렇게 제지를 하는 거죠, 지금. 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자, 또 한번 화면이 또 장면이 어두워지네요. 조명 암전이 보여집니다. 자, 언제로 볼까요? 이번에는 이제 과거에서 현재로 다시 넘어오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그 할머니, 외할머니인 그 최 씨가 지금 손주에게 옛날 자기 남편이 처형을 당할 그 당시에 그 비참했던 모습을 이렇게 들려주는 거야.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중간중간에 다시 현재를 좀 돌아보는데, 자, 외손주인 영우가, 그럼 할머니는 그때 어디 있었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는 집에 있었지. 밖으로 나가지도 못했대. 왜? 아기를 그러니까 임신을 한 여편네가 관가 생자나 행사나 또 병정들 행군하는데 나서면 총으로 쏴 죽인다고 해서 너희 외할머니께서, 외증조 할머니께서 어디 나가게 하시더냐. 그래서 나가지는 못하리고 울타리 구멍으로만 내다볼 수밖에 없었대요. 자기 남편이 지금 죽는데 처형을 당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여기 지금 이거를 갈수 앞에 가서 남편의 마지막 죽음을 지금 지켜보지도 못하고 그냥 어떻게 울타리 구멍 너머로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영우가 외할아버지를 그렇게 잡아갔으니까 그럼 자, 왜 증조 할아버지는 내놓아 주었겠지? 자, 왜 증조 할아버지를 볼모로 잡고 너 김성배, 너가 지금 자수를 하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 죽이겠다 그래서 지금 했으니까, 자, 지금 김성배 외할아버지가 지금 처형을 당하고 있으니까 결국 외 증조 할아버지는 풀어줬겠지 이거야. 그랬더니 자, 글쎄 경우는 그래야 맞는데 다 바로 놓아주질 않았나 봐요. 한 달 있다가 나중에 목까지 받쳐서야 뇌물을 바치고 나니까 또 그것도 자식 잘못 가르쳤다는 죄로 곤장 40대까지 맞은 다음에 그 다음 어떻게 했대요? 풀려났대요. 자, 그런데 풀려나가지고는 자, 노인이 몸이 성하실 리가 없죠. 옥에서 풀려나고 보름밖에 안 돼서 결국 외증조 할아버지께서도 돌아가신대요. 자, 그게 언제래요? 바로 외증조 할아버지 제삿날은 그래서 10월 14일 날이랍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외할아버지인 지금 누구?
김성배, 이 할아버지 제사는 오늘인 뭐가 되고요. 첫 번째 줄에 있죠. 9월 9일 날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김성배의 아버지, 그러니까 외증조 할아버지죠. 바로 여기 있는 아버지, 이 외증조 할아버지는 10월 14일 날, 14일이니까 10월 14일 날이 지금 제삿날이다. 이해되셨죠? 자, 밑에 갑니다. 그러고 그날 외할아버지는 그렇게 병정들이 끌고 가서 어떻게 했나요? 물어봤더니, 자, 최씨가 그래서 사정 마당의 앞뒤로 옹유해 가지고는, 자, 그 활터, 바로 건너편 과녁 있는 데로 끌고 갔대요. 자, 너무나 지금 잔인하네. 자, 지금 사람을 과녁 하나 앞에다 세워놓고 지금 그거를 총으로 쏴서 총살을 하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사형을 처하는 거야. 자, 이때 병정들은 열대 걸음이나 이쪽으로 물러서더니만 아마 한 20명이나 되지. 그런 병정들이 쭉 늘어서는 총을 겨눴대요, 지금. 3명의 동학군이 있는데 20여 명의 군사들이, 병정들이 그 동학군들을 향해 지금 총을 쏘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자, 그래 방금 총소리가 나는 줄 알았더니 울타리 구멍으로 내다보다 눈을 감았더니 이제나 그 저제나 기다려서 총소리가 나지를 않겠지. 그래 웬일인가 하고 눈을 떠보니까, 자, 이제 다시 언제로 또 다시 암전이니까, 자, 이번에는 현재에서 다시 또 과거의 장면으로 또 넘어가네요. 자, 무대가 다시 밝아지면서 정면은 들을 건너 단풍 든 먼 산이 보이고요. 자, 상수는 아까 오른쪽 면이라고 했죠? 무대 오른쪽에는 나직한 언덕이 보이고 과녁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 무대 쪽에는 흙으로 검은색 막이 이렇게 쳐져 있는데, 자, 무대가 급히 밝아지면 관역에서 넌지시 떨어져 김성배와 두 동학당원이 결박을 지고 묶여가지고, 자, 다리를 묶여, 자, 어떻게 했대요? 하수를 향해 서서 있대요. 자, 오른쪽을 향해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 옆에는 둘둘 말아놓은 한 무더기에, 자, 섬거적과 병정 한 사람 손에 흰 무명 가드락을 들고 하수로 급히 등장했다 이거니까, 자, 막 처형하기 직전의 모습, 그런 어떤 뭔가 위기감 내지 갈등이 고조되는 어떤 장면입니다, 지금. 자, 이날 바로 여기서 이제 처형을 당하는 장면이고요. 그 이하 부분에서는 바로 이제 누구 이야기? 바로 아까 아들, 이 최 씨가 자신의 아들 영수가 이제 3.1 만세운동에 가담했다 돌아오지 않은 이야기 들려주고요. 그리고 뒷부분에서는 이제 상인의 이야기가 영호와 이 최 씨를 통해서 다시 드러나서, 아, 여기 있는 영호도, 아니, 상인이도 할아버지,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독립운동에 가담을 했구나. 이걸 우리가 암시를 받는 장면입니다.
자, 작품이 지금 1937년이 지금 이 작품의 배경이 됐고요. 자, 주제는 그러니까 부정적 세력에 대한 투쟁과 부조리한 시세를 개선하는 저항 의지가 보여지네요. 자, 특징은 한 집안의 이야기를 통해 근대 투쟁의 역사를 보여주었고 과거 현재를 교차하는 방식으로 사건이 전개된다. 이때 뭐야? 암전이죠? 자, 조명이 어두워졌다 다시 밝아지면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요 내용 줄거리 잡힐게요. 현재는 최 씨가 성배와 자기 남편 김성배와 두 동학당원이 잡혀간 이야기를 하고 다시 과거 수령이 성배와 두 동학당을 처형하라고 명령을 내렸고 다시 암전이 되면서 현재 최 씨가 영호에게 자기 외손주인 영호에게 성배가 처형당하던 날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처형장에 묶여있는 성배와 두 동학당의 이야기. 여기까지 내용이 되겠네요.